에이피 별로 없으니까 나 그냥 이번 판 주문
일부러 멍청하게 구는 거야.
계획은 너만 잘 기억하면 되잖아.
도둑권 가서 무조건 Q 맞추는 걸로 갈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케이.
가자리 가자리 가자리. 아까 아따 이거 씨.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적팀 조합이 살짝 귀찮은 챔프가 좀 많다, 맞지?
<laughs> 언제나 안 그랬고?
<clears throat> 전판보단 아닌데 일단 이겨보도록 하자. <clears throat> 화장실을 지금 간다고? <laughs> 탑에서 가는 것도 아니고 저기서 화장실 간다고? 거의 그냥 오줌을 이십 초 안에 꺼, 꺼트 하나 보네, 저 친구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꺼트.
우리 어디가?
마음 내키는 곳은 어디든.
일단
어, 랩 Q 찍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찍어 안 찍어 안 찍었어. Q, W 찍을 거야, W 찍을 거야. 바드잖아.
아웃데이트 기억나?
바드인데 굳이 Q 찍을 필요
그럼.
또 가고 싶다.
없어 보이는데? 음.
그래, 오늘은 한번 안 죽어볼게. 잠시도 한눈 팔지 않겠다.
아, 툴. 오우, 야.
퍼스트 블러드.
고마워, 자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시만. 아, 씨. 아, Q 찍을 걸 그랬나? 아, 씨, 쏘리. 이거 Q 찍었으면 그냥 잡, 쟤, 쟤까지 잡을만 했는데. 아, 뭔가 E 찍어갖고 거리 벌린 다음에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막 할라 했더만, 뭔가 꼬였네.
내가 척척 걸어 들어가서 춤을 추지.
까비.
그럼 파티가 시작되는 거야.
일단, 얘 노힐, 얘 노플, 아, 노, 노점화? 아, 플래시를 못 봤네, 근데. 한 명도.
카이사는 풀 안 썼어요.
음, 그냥 죽은 것 같고.
내가 하는 말 진지하게 들을 필요 하나도 없어.
바드도 안 쓴 것 같은데, 뭔가.
그게 진짜지.
저 바드 집을 안 가네. 저 원딜 개손해인데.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자야?
적을
응?
오호, 그라가스.
섹시한데.
오호호, 그, 사, 제 챔프 이름 뭐냐? 사이온. 어, 그라가스! 나 일단 삼 렙부터 찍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저 빠지면 걸만한데, 아, Q가 없다.
어디서 재미 보고 있는 거야?
여기가 너무 신나서 말이지.
오는 거 보고 바로?
자기 때문에 내가 아주 죽겠어.
바로 그냥, 어? 만들어놨지.
아, 그래도 괜찮아.
가, 이거 라인, 얘 한번 노려볼래?
하긴 나 그래.
그냥? 나 E 돌면? 탈론 있어, 탈론 있어, 탈론 있어. 고! 나이스. 자. 자. 야, 미안하다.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확실히 맞췄어야 되는데 확실하질 못했다. 구, 사십. 에스피플. 아!
각자 흩어지면 내가 널 찾을게.
이거 아닌데.
안 흩어져.
무우리 해버렸네.
벌써 다른 데로 가고 있잖아.
아니야. 그냥 그랬어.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내가 <clears throat> Q 맞았을 때 Q를 쓰면 안 됐고 그 다음에 Q를 써갖고 때렸어야 되는데, 아니 니가 때리게 한 다음에 그걸 했어야 되는데. 플래시만 패야 되는데.
내가 필요하면 휘파람을 불어. 어떻게 보는 정지?
위버 위버.
아니, 그거 말고.
아, 이거 안 쳐줘도 되겠다. 이거 쳐줄게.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하면 돼.
무슨 일이 벌어질지 한번 지켜보자고.
급할, 급하면 안 돼. 급하면 오히려 더 실수하는 것 같거든. 천천히, 천천히. 만들어 가자구. 난 천용, 불용. 카이사 왔다, 라인.
너무 지쳤어.
좀 쉬어요, 자기야.
모두 나만 믿고 있잖아.
모두 기다려봐.
오케이.
우리 자기 최고다.
흉터는 참 섹시한 것 같아.
이거 무조건 Q 한번 맞춰야 되는데. 이제. 어씨, 못 맞춰, 이걸? 얘 왜 이렇게 빨라?
얘들한테 싸울 기회를
아, 신발.
모빌.
재밌게 보고 싶으면 그러든가.
신발 모빌 나왔네, 벌써. 어휴, 이거 큰일 날 뻔했네.
나는 왜 사랑해? 너무 멋져서 너무
나중에는
잠시만. 아, 뭐야, 얘 뭐야?
아, 이블린 뭐야.
어, 뭐야, 얘. 칠삼십. 칠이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아, 이블린 뭐야? 일단 잠시만. 칠이오. 서폿이 있었나? 뭐, 누가 먼저 썼지? 원딜이 먼저 썼나? 아, 원딜이 썼구나. 원딜이 먼저 쓰고, 이블린이 썼다. 십이 이오, 십이 이오 에이디 플래시, 십이 삼십 정글 플래시. 오케이.
인간들이 발에 두르고 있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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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원딜 봐. 원딜 체크했잖아.
신발?
그래, 나 그게 필요해. 빨간 걸로. 아, 진짜 필요해.
이제 바보야? 체크해놨잖아.
미드에 바드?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굉장을 지배하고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안 봐?
얘 안 빼면 다이브각 노려 했는데.
적을 처치.
빼자, 빼자, 빼자.
또 날 지켜준 거야?
이블린 안 보인다. 내가 위쪽, 위쪽 봐줄게. 니 어차피 궁이 있으니까. 오케이, 됐다.
올 것 같아요.
안 올 것 같은데? 안 올 것 같은데?
어디 가는 거지?
니, 아, 와도 안, 와도 이길 것 같은데?
계획 까먹은 거야.
그게 이만큼 진짜 멋지지, 자기야.
어, 니 궁 있잖아. 이거 근데 라인 벌, 너가 맞는다고 이걸? 이러면 안, 오면 죽는데.
빨리 밀고 가야겠다.
어, 어차피 저기 핑와 있어서 이쪽 시야만 내가 뚫어놓을게. 그리고 나 이제 렙 육이라서 와도 우리가 역, 역강간 할 수 있어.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어.
야! 야! 어떻게 저기 있지?
이렇게 일자로, 아니면은 아예 돌아서 갔나, 이렇게? 아, 여기 핑와 있는데? 못 잡아, 임마.
이게 뭐라고?
아, 이거 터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이블린 미, 미띠인. 어, 아, 이블린 미띠인데, 근데, 방금.
이블린 너무 잘 컸는데?
우와, 나 개소름 돋았다.
신나란다.
아, 당연히 여기 핑화가 있으니까 생각 일도 안 하고 있었는데, 아, 저기 있네. 와, 대단한 놈이네, 대단한 놈. 아, 우리 감당 못할 걸, 뭐, 예지력이 <laughs> 있으면 무당을 해서 돈을 벌지.
안전 따윈 신경 안 써.
오케이 알아. <laughs>
고마워.
아니, 말하는 거 존나 웃기네.
자기야, 고마워.
아, 여기 핑화가 여기밖에 없고 그냥 여기로 돌아왔나 보다. 맞지? 일로 왔나 보다. 일로 해갖고 뒤로.
난 깜짝 놀라는 거 정말 싫어. 내가 놀래키는 줄은 몰랐어.
잠시만, 요, 자, 이 새끼, 이 새끼 또 있는 거 아니지?
아, 이블린.
없네, 없다.
내가 사랑한다고 말할 건가?
난 지금은 이블린 없는 거 같거든?
그래도 또 해줘.
저렇게 Q 쓰는 거 보면? 확인했다는 거니까. 나 궁 일단 온이거든?
바드는 초식에?
나도 초시계. 일단.
돈 받고 해야 되는 일이다.
뭐 안 나?
왔다.
라칸, 날 보면 행복해?
뭐야, 이거.
하루도 빠짐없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산다고?
아니, 이거 뭐야?
나 좀 도와줘.
블라,
뭐야, 이건 또.
어, 이거 블라 뒤에.
아, 안 닿았어. 아. 뭐야, 그라가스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랑 함께인 나.
이블린 커트.
아니, 내가 해보지.
십이 사오. 십칠 사오 뭐냐, 아이디. 에이디, 에이디.
파괴했습니다.
내가 여기서 갈 테니까 너 거기서. 십칠 사오 에이디 풀.
난 딱 마법처럼 경쟁.
아, 근데 이블린, 이블린 진짜 깜짝 놀랬다. 나 그, 근데 솔직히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블린이 저런 데에서 나오니까 더 예측 못했다, 솔직히. 아니, 핑와가 있고 우리가 앞에 서 있는데 어떻게 절로 왔을까? 쟤 와, 어, 아무리 생각해도 서른밖에 안 넘거든?
만약 내키지 않으면 괜히 나 때문에 여기 있는 거잖아.
아니야, 하고 싶어. 뭐래? 마음대로 싸우는 건 딱 내 스타일이잖아.
음,
난 이것저것 보는 게 재밌거든.
가는 중. 바드 위. 이블린이 언제 나올 줄, 어디서 나올 줄 모르니까. 일로, 일로 와봐. 일로 하면 일단 얘 빼, 빼지 않을까? 왜 안 빼?
피할 수 없는 일이야.
바드 오고 있거든요?
오케이.
아, 이블린 있나?
아, 니 궁이 없구나.
아니, 궁만 있었으면 할만했을 텐데.
내 춤을 보고 마법의 즐거움을 알게 돼.
이블린 궁 있어요?
그리고
아, 와, 뭐야, 얘 자, 개 잘해, 이블린. 어?
top 잡아야 돼, 저거. 못 잡았다.
아, 아, 잡긴 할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이블린 개 잘해. 뭐야, 저게. 저렇게 잘하는 이블린이 있다고? 여기 티어에? 아니다, 여기 티어 그래도 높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너무 잘하는데, 방금 근데? 이, 저거 방금 솔직히 생각도 못했다. 아, 살았다. 아, 궁거리 잘못 쟀네 했는데 내 쪽으로 왔어. 나 왔어. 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처치했습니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더블 킬.
나이스. 내가 이거 이블린한테 매혹만 잘 걸면 되는 거잖아. 어차피 이블린 카운터니까.
그쵸.
기다려봐. 일단, 일단 너 뒤에 있어 봐봐, 일단. 궁 없잖아. 앞에 있지만, 임마. 지켜줄 수가 없다, 지금.
야, 이블, 이블린 여기 있어요, 여기.
궁. 어, 오케이. 밀어, 밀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그거 나왔다. 뭔, 뭔지 알지? 지켜 나왔다.
네.
지켜 나와서 충분히 이길 것 같다.
바이언 캐시.
근데 top도 타워 밀어가지고 다, 다 타워 밀었네, 우리.
응, 우리 그냥 한타 해도 될, 될 것 같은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지금.
학살 중입니다.
어,
야, mid, mid, mid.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되,
전령 챙겨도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미드, 미드, 오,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궁 있나, 이블린?
아, 이분이 위치만 알면 그냥 걸, 걸어보면 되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여기 뭐하래? 아, 우리 이니시 걸어주는 사람 없나?
이쪽에 있어.
와, 야, 야. 깜짝이야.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야, 나 그냥 한 방에 죽었는데?
당했습니다.
박치기! 몸통 박치기! 오호, 헷갈림.
제압되었습니다.
아, 여기 있어, 이블린.
오호.
아군이
아, 이블린 있어, 거기. 아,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잡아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블린 매장에 끊어야 돼. 나이스, 잡았다.
어, 나이스, 나이스. 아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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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마무리.
일단 나 이거 마도템 가야 될 것 같거든? 나 이거
적을 처
저도,
갔는데도 높거든?
저 주문 포식자 하나 갔어요.
만끽하겠어.
음.
그게
나도 주문 포식자 가야 되나? <laughs> 용 가자, 용 가자. 이불용이다, 이불용. 이불용이면, 불 두 개, 불 따불이면 그냥 빠따 두 개든, 어? 거의, 거의 그냥 불빠따거든? 가자, 가자. 어, 헤카림 잘한다, 은근. 실수 처음에 하길래, 에, 봤는데, 이러고 썼는데. 나 미드 가고 있어? 너한테 가고 있어. 달려가고 있다, 달려. 달려가.
죽지 말라고?
<clears throat> 어, 지금 먹을 때 되지 않았나? 레드?
아, 근데 바론, 바로, 바론은 안 가, 안 갔는데, 시야 잡자.
그래.
어, 뭐야. 이쪽에 뭐 있는 것 같다. 응, 개 많다, 개 많다, 개 많다. 탈론 노궁. 요쪽 이블린, 요쪽 이블린.
얘도 풀릴 텐데. 나이스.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반응 좋았다, 반응 좋았다.
이블린도.
나 걸 수 있어, 걸 수 있어. 걸고 살 수 있긴 한데 네가 살아야 되는데. 어디지?
포탑을 파괴.
요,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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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이블린? 아니, 바로는 에반데, 바로는 에반데.
나이스.
됐어, 됐어.
나이스. 어? 나이스.
그만, 그만, 그만.
그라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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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가스 궁이 있다, 우리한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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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몸통 박치기 피카츄! <laughs> 오케이.
전쟁을 원한 게 아니야.
안 됐다. 일단 이거, 이거 마, 마조템이 문제가 아니라 일단 피, 피템이 문제거든.
자유가 필요했을 뿐.
아, 그리고 핑와도 사야 되겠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좋다, 좋다, 좋다.
오늘
음, 예쁘더라.
한 번만 더.
우리 제디가 훨씬 예쁘지?
한타 이기면 게임을 이긴다리. 보자, 핑와 여기다 깔아놓고. 짠! 오케이. 타, 타, 타. 야타.
너무 가는데? 저 피.
인간들은 우릴 밀쳐내고 자기들 거라고 주장하고 있지.
영? 어, 너 왜 죽었냐?
카이사가 날라가가지고.
아, 그럴 수 있지. 좋아, 좋아, 좋아. 느낌이 좋아. 이건, 이 끝난 것 같은데? 아니다. 끝나진 않았다.
끝날 것 같은데요? 쟤네, 막을 것 같은데?
무슨 짓을 하는지 한번 봐.
이블린 궁 있잖아, 이제. 뭐야, 탈론 안 해? 오케이. 끝나? 오케이, 끝났네. 나이스! 영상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에 워-, 보고 싶은 챔프나 원하는, 어, 강의 영상 이런 거 있으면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